자랑을 하고 계신 사건 해결하는 자들 알아챌 수도 있는데요. 어, 큰 기대를 자, 일치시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런닝맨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너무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, 그분들이. 런닝맨은 저기 이야기가 다릅니다. 저기 우리 텐이랑은 뭐냐면 런닝맨은 한 번도 자기 스스로 어떻게 뭘 성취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어떤 사건에 의해서 성취를 해서 다, 다른 더 나은, 나은 삶을 살아간다라는 그런, 그런 큰 맥락에 있는 이야기고요. 우리 텐은 아시다시피 사람 사는 예, 이야기라는 것보다 지방질이 쏙 빠진 아주 몸매 좋은 근육질의 이야기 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누가 더 애착이 가냐면, 가냐면은요. 어, 어, 저는 텐이 더 좋습니다.
우리 조안 씨 눈을 똑바로 바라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넝쿨당과 텐을 비교하시면 뭐가 더 좋으신가요?
오늘 김상호 청문회입니까? 전 인간이 되게 현재 진행형이고 미래지향적이라 텐이 좋습니다.